어, 로마서 십이 장, 저희가 잘 아는 말씀인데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로마서 성경 안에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인간이 얼마나 죄인이고 인간이 얼마나 비참한 존재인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어제까지 살펴본 것 중에 유대인과 이방인을 비교하면서 율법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이었지만 복음 안에서 복음을 믿지 않은 그들도 이방인과 별로 다르지 않은 원수였다, 이런 얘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오늘부터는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구원을 받았으면 어떻게 생활을 해야 되는지를 말씀을 하면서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이런 말을 합니다. 여기에 제물로 드리라는 말은요, 구약적인 배경을 이해하시면 아주 편한데, 제물을 드릴 때 레위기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흠없는 양, 흠없는 순염소, 순양, 뭐 이런 흠이 없다라는 히브리어로 타밈이라는 말이 쓰이는데요. 이 말은 완벽한 제물을 드리라는 거예요. 완벽한 것을, 깨끗한 것, 뭐 상처난 것이 없고, 예를 들면 타, 털 같은 것이 잘라진 것도 없이 매끈한 것들, 좋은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제물을 드린다는 건 뭐냐면 구별한다는 뜻이에요. 유대 사회는 목축 사회, 목축 사회다 보니까 양을 키울 때 예를 들면 뭐 이백 마리, 삼백 마리 키워요. 그럼 그 가운데 제가 오늘 만약에 제물을 고른다고 하면 그 이백 마리 중에 가장 좋은 것을 골라야 하니까 구별된 걸 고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됐다라는 걸 세상 가운데서 그렇게 골라낸 사람처럼 구별된 삶을 살아라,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변화를 받으라고 말하는데 여기 본문에 되게 중요한 말을 해요. 이 절에 보시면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래요. 자, 변화를 받는 출발이 어디냐면 마음이라는 이야기를 해요. 근데 여기 쓰인 헬라어 마음은요, 여러분 마음은 언제 변화돼요? 한국 사람들, 특히 기독교인들에게 제가 지금까지 물어보면 마음이 언제, 자, 예배 드릴 때 언제 마음이 변화를 많이 받았어요? 이렇게 말하면 대다수의, 대다수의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면, 아, 목사님 오늘 막 찬양을 부르는데 마음이 막, 막 뭉클했어요, 이렇게 말하거든요. 근데 신학적으로는 음악으로는 사람을 감동하지 않아요. 이, 이 마음이, 이 여기서 마음이 변화라는 건 뭐냐면 지적인 마음의 변화를 뜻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마음이 변화된다는 건 지식으로 들어서 마음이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학교에 가면 학생들이 왜 바뀌냐면 지식적으로 공부를 하고 지적인 변화가 생각으로부터 오기 때문에 마음이 바뀌는 거예요. 따라서 되게 중요한 논리가 있는데 교회를 다닐 때 있잖아요. 여러분, 제가 항상 여쭤보는 게 찬양팀이 찬양을 엄청나게 열심히 하고 뜨겁게 하거든요. 막 그리고 눈물까지 흘리고서 막 해요. 감동받았대요. 자, 내려갑니다. 제가 항상 여쭤보거든요. 청년들한테 며칠이나 가디, 일주일 가디, 한 달 가디. 안 갑니다. 근데 그 친구들한테 두 달, 석 달, 일 년 평생을 남는 게 뭐냐면 이 말씀이에요. 자, 여러분 왜 이 지적인, 지적인 걸 통해서 마음의 변화가 중요한지를 아셔야 되는데 성경은요, 말씀으로 기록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말씀으로 기록됐다는 건 뭐냐면 감정으로 기록된 게 아니고 논리로 기록됐다라는 거예요. 로고스라는 말이 헬라어로 하나님 말씀이란 뜻이에요. 요한복음에 나오는 그 로고스가 여러분이 잘 아는 logical, logic, 논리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로 구성되어 있어요. 구조로 만들어져 있는 게 성경이에요. 성경. 다시 말하면 성경은, 말씀은 감정이 아니라 지적인 깨달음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삶에 우리가 변화되는 이유는요, 우리가 뭔가가 좋아서가 아니고 나의 변화는 오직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이 내 생각을 지배하고 그 지배된 생각 속에서 내 마음이 바뀌면 그 다음부터 행동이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거꾸로 됐죠. 이 시대가. 감정으로 뭔가 컨트롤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 감정은요, 제가 볼 때 일주일도 못 가요. 작심 삼 일이에요. 금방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말씀으로, 이 말씀을 통한 지적인 변화, 그리고 거기서 오는 마음의 변화, 그리고 행동의 변화까지 연결되는 그걸 말해요. 그런 다음에 삼 절 보세요. 바울이 그럼 자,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라고 말하는데 여러분 삼 절 앞에다가 왜냐하면이라는 말을 써 넣으셔야 돼요. 이 헬라어 성경에는 가르라고 하는 접속사가 쓰인데 영어 성경에 for라는 말이 왜냐하면이에요. 너희가 왜냐하면 그렇게 구별되고 그렇게 지적인 말씀을 통해서 생각의 변화들이 있어야 되는 이유는 사 절 오 절로 나옵니다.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고 하는 이것, 이러한 생각, 이 생각을 가지라는 거죠. 지금 그러면 바울이 우리에게 되게 중요한 말을 하거든요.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동체가 교회라는 공동체인데 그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는 많은 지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많은 지체가 있는데 그 지체들이 여기 보시면 같은 기능을 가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자, 같은 기능을 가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이 말씀 있죠. 같은 기능, do not have the same function이에요. 이게 같은 기능을 가지지 않았다는 제가 문장을 딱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로고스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딱 듣고 아, 그러네, 진짜 같은 기능을 갖지 않았네. 지체는 눈의 기능, 귀의 기능, 입의 기능이 다 다르듯이 교회 안에는 기능이 다 다르다고 하는 이 지적인 말씀을 통해서 마음으로 뭔가 그때부터 변화가 수반되는 거예요. 그리고 행동이 바뀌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 말씀을 우리의 삶을 적용해야 돼요. 여러분, 교회 안에는 다양한 사람들, 다양한 지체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성경에 바울이 뭐라 그랬죠? 같은 기능을 갖지 않은 거예요. 기능이 다 다른 거죠. 근데 뭐예요? 사람들이 그 기능을 same function이 아닌데 same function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같은 기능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왜 여러분, 자, 제가 보세요. 제가 있는데 저처럼 여러분을 만들려고 하면 돼요? 안 돼요? 제가 안 되는 거예요. 저처럼 여러분을, 왜냐면 여러분은 각각의 기능이 다 다르다고요. 그 기능대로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에 세우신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죠? 교회 안에서 그 기능을 똑같이 맞추려고 하죠. 왜 그럴까요? 예를 들면 교회 안에서 어떤 일을 했어요. 행사를 했어요. 막 뭐 예를 들면 수련회를 했다고 쳐요. 그럼 수련회마다 각각 맡고 있는 역할들이 다 다른 거예요. 근데 거기 총괄하는 목사님이 자기의 생각하는 기능대로 다 맞추려고 하는 거죠. 그럼 거기서 어떤 문제가 생기냐? 마찰이 생기고 충돌이 생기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한 기능을 인정해 줘야 되는 거예요. 제가 수련회 인도하다 보면 좀 부족한 게 있거든요. 그러면 그걸 인정해 줘야 돼요. 근데 그걸 인정 안 해주고 내 기능대로 맞추려고 할 때 문제가 터진다라는 거죠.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인데 교회는 각각의 기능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어떤 기능이 있을까요?
우리 교회의 기능은요, 앞에 서 있는 목사가 어떠한 생각을 갖고 있는가가 중요해요. 우리 교회의 목적은, 우리 교회의 기능은 온전히 말씀만을 가지고 모든 영혼들을 품어내는 교회가 우리 교회의 function, 기능이에요. 우리 교회의 기능은 말씀을 통해서 모든 영혼들을 품어내는 교회가 우리 교회의 기능이에요. 자, 그러면 저희 교회의 기능은 말씀을 통해서 영혼들을 품는 교회가 우리 교회인데, 저희 교회가 만약에 여기서 있다가 다른 교회의 기능을 딱 보니까 너무 멋진 기능들을 발휘해. 그럼 그 기능을 제가 가지고 와요. 아, 이것도 해보고 이것도 해보자. 그건 하나님이 그렇게 저쪽에 있는 기능을 우리 교회도 가져와서 쓰라고 그 교회의 기능을 준 게 아니에요. 그 교회는 그 지역에 그 상황에 맞춰서 그 기능이 필요했기 때문에 준 거지, 다른 교회가 그 기능을 따라가라고 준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교회를 세웠을 때는요, 그 지교회가 감당해야 될 function이 각각 다 주어졌어요. 우리 교회는 저를 여기서 세웠을 때는, 저와 여러분들 이 교회 세웠을 때는 말씀을 통해서 모든 영혼들을 품어내는 function, 기능이 우리 흰돌 제일교회의 기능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오직 말씀밖에 안 전하잖아요. 제가 강단에서. <laughs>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한 가지 적용할 게 있는데요. 나와 같은 기능으로 누군가를 만들지 마세요. 이게 왜냐하면 여러분, 그러면 왜 나와 같은 기능으로 만들려고 하는지 아세요? 여기 엄청난 독성과 교만이 숨어 있는데 뭐냐면 저 사람의 기능이 탐탁지 않은 거예요. 저 사람이 하고 있는 기능과 역할과 어떤 모습과 행동들이 내, 나에게 맞지 않고 싫어. 그러니까 그 기능을 바꿔치기 해버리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아, 이거 이 사람이 해놓은 거 틀렸어. 이거 잘못됐어. 내 기능대로, 내 역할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맞춰놓는 거죠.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 사람의 기능대로 두셔야 돼요. 여러분, 교회에 오면 참 많은 생각들과 많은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 기능들을 존중할 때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를 받은 생각을 가진 사람, 그 생각으로부터 마음이 바뀌고 행동이 바뀐 그런 사람으로서 내가 살아간다는 걸 보여주게 됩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생각을 바꾸시되 감정으로 바꾸지 마십시오. 제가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감정으로 생각이 바뀐 사람들은 다 작심삼일이에요. 오직 말씀을 통해서 생각이 바뀌어야 돼요. 말씀이라는 로직, 논리, 주어, 동사, 목적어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생각으로 들어오고 그때 마음이 바뀌면 아, 저 사람의 function이 다 다르구나. 그 기능을 인정해 줘야 되는구나. 마음에 안 들어도 그냥 둬야 되는구나. 이것이 우리의 생각을 바꾸고 그때 행동이 바뀌어질 때 내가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그때 내 손발이 딱 묶이면서 하나님이 너, 저에게 말씀하시죠. 그렇지. 바로 그거야. 네가 해야 되는 행동의 수준은 여기까지야 라고 너의 function과 저 사람의 function을 정확하게 하나님이 구별해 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남편의 기능, 아들, 딸들의 기능, 직장 동료의 기능, 우리 성도들의 기능이 다 다릅니다. 내 기능으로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그때부터 이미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저 사람의 기능을 인정해주고 존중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생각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고 행동이 바뀐 사람이 지체를 바라보는 태도가 어때야 되는지를 내 삶에서 오늘도 실천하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복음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어, 교회에 와서 장로라고 이야기하고 권사라고 말하고 집사라고 말합니다. 심지어 목회자, 전도사, 강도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런데 교회에 와서 사람들의 이 모습이 시대가 바뀌면서 엄청나게 감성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어, 감정이 바뀌면서 사람들의 태도와 모습들이 감동적인 것들에 상당히 민감합니다. 감동을 주고 마음에 어떤 뭉클함이 있을 때 사람들은 그 감정을 통해서 뭔가 하나님이 역사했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정말로 역사한 것이 사실이라면 그 지속성이 일 년이고 십 년이고 백 년이고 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영원하고 동일하기 때문에. 하지만 인간의 감정과 감성은 하루에 이만 칠천 가지를 생각하는 인간의 생각과 감성이, 그것이 내 감정이 하나님 것인지 사단의 것인지를 우리는 부, 분별하지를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생각을 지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이 바뀌고 행동이 바뀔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에 많은 우리의 감동을 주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감동받았으면 모든 것이 된 것처럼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들에게 물어보면 하나님의 지적인 말씀은 그 머릿속에, 그 생각 속에, 마음속에 단 한 구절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음률만 남아있을 뿐입니다. 감동되었던 사건들만 남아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감정 속에, 우리의 생각 속을 지배하게 하셔서 우리의 삶이 바뀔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 안에는 많은 지체가 있습니다.
기능이 다 다른 것입니다. 근데 왜 내 기능처럼 맞추려고 합니까? 나와 다른 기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존중하게 하시고 존경하게 하시고 높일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내 마음에 맞지 않게 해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내 마음처럼 되지 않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내가 십을 원하지만 저 사람은 삼밖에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인정해주고 존중해주며 저 사람이 사가 되고 오가 되고 육이 될 때까지 기다려주는 것이 교회이고 담임 목사이며 장로고 권사고 집사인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그렇게 각 지체를 귀하게 여기게 하시고 각 지체를 소중하게 여기는 우리 흰돌 제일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그 지적인 말씀이 우리의 생각 속에 남게 하셔서 그 말씀으로 내 마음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남편의 기능, 아내의 기능, 자식들의 기능이 다 다를진데 왜 내 기능으로 다 맞추려고 합니까? 하나님, 우리의 그 잘못되고 교만하고 독선스러운 마음들을 용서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내가 얼마나 부족한 자를 부족한 자를 인정하며 모든 지체의 그 기능을 귀하게 여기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